대한민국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책으로, 영화와 드라마로, 그리고 강의로 조선왕조실록을 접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왕들과 모바일 메신저로 대화의 시간을 갖는다면 어떨까요? 조선왕조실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신개념 역사 웹툰 조선왕조실톡. 인기 웹툰 작가 무적핑크의 조선왕조실톡을 통해 학습의 흥미는 물론 국내 최고 역사 전문가 신병주 교수의 명쾌한 강의가 더해져 역사 지식과 리더십 인사이트를 한 번에.
그동안 알지 못했던 조선 왕들의 생생하고 재밌는 일상도 엿보시고요. 알찬 지식도 많이 많이 가져가시길 빌겠습니다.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는 곧 왕의 리더십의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 실톡과 함께 조선 역사의 순간 속에서 직장생활에 필요한 리더십, 인사이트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조선의 건국부터 망국까지 오백 년 역사 속 왕들의 리더십을 모바일에 최적화된 웹툰, 짤강, 카드뉴스의 콘텐츠로 하루 단 십 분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색다른 재미와 경험을 드립니다. 조선의 왕과 톡하고 리더십과 통하다. 무적핑크 신병주 교수의 조선왕조실톡 리더십.